서범석의 米壽의 생, 바보 의사 장기려 박사. 그는 천구백육십팔 년 당시 백 원 하는 담뱃값만도 못한 월 보험료 육십 원에 뜻있는 사람들과 청십자 의료보험조합을 설립하여 천구백팔십구 년 전 국민에게 의료보험이 확대될 때까지 이십만 명 영세민 조합원에게 의료 혜택을 주었습니다. 국가보다 십 년 앞선 우리나라 최초의 민간의료보험이었습니다. 그는 뇌경색으로 반신이 마비될 때까지 무의촌 진료를 다녔습니다. 서울대, 부산대 의대교수, 부산 복음병원 원장을 지냈지만 그가 세상을 떠날 때 방 한 칸 없었습니다. 자신의 소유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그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바보 의사. 그는 바보라는 말을 들으면 그 인생은 성공한 것이다. 그리고 인생의 승리는 사랑하는 자에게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주님과 환자만 섬긴 작은 예수, 그 바보 의사가 바로 장기려 박사입니다. 장기려 박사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새벽 한 시 사십오 분 팔십오 세를 일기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셨을 때 한국의 언론은 한국의 슈바이처 또는 살아있는 작은 예수가 우리 곁을 떠났다고 아쉬워했습니다. 그는 어두운 밤과 같은 그 시대에 밝은 빛을 비치며 주님과 병든 사람들을 섬기면서 겸손하고 가난하고 따뜻하게 사신 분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삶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는 주님만을 섬기며 겸손하게 사셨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김일성대학 의과대학 교수 겸 부속병원 외과과장으로 부임할 때 주일에는 일할 수 없다는 조건으로 부임했고 환자들을 수술할 때는 항상 기도하고 시작했습니다. 그분의 삶의 모토가 예수를 본받고 섬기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을 드러내기를 싫어했고 자신이 칭송받기를 싫어했고 오직 주님을 높이고 섬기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는 이웃과 나누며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평생 집에서 재산을 소유하지 않고 무소유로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의 삶의 목적은 나눔과 베품이었습니다.
평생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었습니다. 월남후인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부터 부산에서 창고를 빌려 간이병원을 설립하고 피난민들과 전쟁 부상자들을 무료로 진료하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복음병원의 시작이었습니다. 그의 삶의 철학은 사랑 실천이었습니다. 사랑은 지고선이다. 사랑은 도덕의 도덕이요 생명의 생명이다. 사랑의 철학은 생명 철학의 일대 혁명이다. 사랑은 아름다운 것, 사랑은 영원한 것, 사랑은 생명 자체다. 이런 그의 사랑 실천의 삶은 사회에 강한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이상기 교수는 그의 생애와 삶은 한국교회 현장에 떨어진 거룩한 폭탄이었다고 표현했습니다. 아내에 대한 그의 극진한 사랑은 육체나 환경을 초월한 영혼과 영혼의 사랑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평양의대병원 이 층 수술실에서 그는 밤새워가며 부상당한 국군 장병도 수술하고 있을 때 갑자기 폭탄이 병원 삼 층에 떨어졌습니다. 국군들은 모두 재빨리 철수해야 했습니다. 그 바람에 그는 사랑하는 아내와 생이별을 하게 되었고 일평생 빛바랜 가족사진 한 장을 가슴에 품고 아내를 그리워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재혼을 권했지만 그는 언제나 똑같은 말을 되풀이했습니다. 한 번 사랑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나는 한 여인만을 사랑하기로 이미 약속을 했습니다. 내가 평양에서 결혼할 때 주례하신 목사님께서 우리 부부를 앞에 세워놓으시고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두 사람은 백년해로하라. 재혼하는 것은 백 년 뒤에나 생각해 볼 일입니다. 나는 사랑하는 나의 아내와 영원히 살기 위해서 잠시 동안은 그저 혼자 살겠습니다. 그가 부인을 그리며 천구백구십 년에 쓴 망향편지는 우리들의 가슴을 애이게 합니다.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가 당신의 듯하여 잠을 깨었어. 그럴 리가 없지만 혹시 하는 마음에 달려가 문을 열어봤으나 그저 캄캄한 어둠뿐.
허탈한 마음을 주체 못해 불을 밝히고 이 편지를 씁니다. 여보. 미국에서 북한을 많이 도운 그의 제자가 북한 당국과 합의하여 중국에서 장기려 부부를 만날 수 있도록 주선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어코 그 기회를 사양하였습니다. 그런 특권을 누리면 다른 이산가족의 슬픔이 더 커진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그는 결국 빛바랜 사진을 보면서 아내를 그리워하다가 만나지 못하고 작고했습니다. 그는 죽기 전에 남긴 유언은 내가 죽고 나가든 나의 비문에는 주를 섬기면서 살다가 간 사람이라고 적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자비와 은총을 우리 삶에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주님이 주신 사랑의 대, 대계명을 기쁨으로 실천하게 하소서. 아픔과 상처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입으로만 사랑을 외치지 않고 작은 예수가 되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작은 것부터 사랑을 실천하며 살게 하소서.